하지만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했던 생각은 이삭이 에서에게 한 저 축복은 에서가 야곱을 죽이고 싶어 했던 마음을 돌이키게 된 것을 이야기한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생각하는 신앙 우러나는 복음 믿음향기.
안녕하세요. 믿음향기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이신영입니다. 보통 기독교 소설이라고 하면 일 세기 배경을 학문적으로 연구하고 그것을 잘 이해시키기 위한 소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물론 기독교 소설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요즘 그런 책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일주일 시리즈나 일 세기 교회 시리즈 같은 게 대표적이지요. 그 외에도 제가 다른 기독교 소설들을 소개한 것들이 거의 대부분 비슷한 느낌입니다. 그런데 그런 소설들은 아무래도 학자가 쓴 소설이 대부분이다 보니 학문적 느낌이 강하게 들지요. 찐 소설가가 쓴 기독교 소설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그리고 우리에게 어떤 느낌을 줄까요? 오늘 나눌 책은 찐 소설가가 쓴 기독교 소설입니다. 이승우의 사랑이 한 일입니다. 이 책은 창세기, 그 중에서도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 대한 이야기를 배경으로 쓴 소설입니다. 총 다섯 편의 단편 소설로 이루어져 있고요. 소돔과 고모라 이야기, 아브라함에게 쫓겨난 하갈의 이야기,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물로 바치는 이야기, 야곱이 이삭을 속이고 장자의 축복을 받는 이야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야곱이 베델에서 꿈을 꾸는 이야기를 각각 단편 소설로 소개합니다. 제가 봤던 기독교의 성경을 바탕으로 한 소설들은 그 주변의 환경이나 상황 등에 작가적 상상력이 더해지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영상의 도입부에 말씀드린 것처럼 아무래도 학자가 쓴 소설들이 많아서 그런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데요, 이 소설은 좀 다릅니다. 찐 소설가가 쓴 소설인데 환경이나 상황은 거의 성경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습니다.
대신 이 소설에서 작가의 상상력은 주로 인물의 내면을 그리는 데 사용됩니다. 소돔과 고모라에 살고 있는 군중들의 마음이나 롯의 생각을 이야기하고, 하갈의 이야기에서는 하갈의 생각을 그려냅니다. 이삭을 제물로 바치는 이야기에서는 이삭의 속마음을 들여다보지요. 그렇게 등장인물들의 내면을 그려내다 보니까 학자들이 쓴 소설들과는 사뭇 다른 느낌이 듭니다. 정말 현대소설을 읽는 느낌이 들고 또 어떤 부분에서는 깊은 묵상을 읽는 듯한 느낌도 듭니다. 사실 저는 읽기 시작하고 나서 처음에는 이거 소설이 아니고 묵상집인가 하는 생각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읽다 보니까 아, 묵상집이 아니고 정말 소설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계속 읽어나가다 보면 다섯 개 이야기가 묘하게 엮어집니다. 특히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야기는 정말 서로 연관성이 느껴지더라고요. 아, 책을 다 읽고 나니 첫 번째 이야기는 도입 이야기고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야기가 그 중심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이야기는 마무리하는 이야기이고 말이죠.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야기에는 이삭이 직접적 또 간접적으로 연관이 되어 있어서 그렇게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합니다만 생각하기 따라서는 좀 다르게 느끼시는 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야곱이 이삭을 속이는 이야기 속에서 이삭이 제물로 바쳐질 때 이야기도 나오고 또 그 안에서 이스마엘의 이야기도 나오면서 이어집니다. 작가적 상상력이 더해지면서 아주 구체적인 이야기를 생각하고 그에 대해 묵상하게 됩니다. 또한 소설이다 보니까 이 책에서 이야기하는 것에 대한 나의 의견을 좀 더 자유롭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책에서 저자가 이야기하는 성경의 해석에 동의하지 않고 나의 생각을 해보는데 부담이 별로 없습니다. 학술도서라면 다른 의견을 내기 위해서 책에서 이야기하는 근거와 비슷한 정도의 근거가 필요할 것 같은데요. 소설이니까 그런 치밀함 없이 깊이 나름 묵상해보고 다른 의견을 낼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저희의 경우 이삭이 에서에게 축복하는 부분에서 그러나 애써 힘을 기른다면 너는 그가 네 목에 씌운 멍에를 부술 것이다 라고 축복을 하는데요. 이 책의 저자는 이 축복을 이삭이 야곱에게 한 축복, 특히 내 형제들을 다스릴 것이다 라고 하는 축복을 조건을 달아서 수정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했던 생각은 이삭이 에서에게 한 저 축복은 에서가 야곱을 죽이고 싶어 했던 마음을 돌이키게 된 것을 이야기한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복수와 미움의 굴레를 극복하게 됨을 축복한 것이지요. 이 책에서 이야기하는 의미와는 좀 다른 의미이지만 제 생각 어떤가요? 좀 괜찮은 것 같지 않습니까? 사실 저 구절은 한 번도 제가 고민해보지 않은 구절이었는데요. 이 책에서 저 축복을 이야기하다 보니까 저도 한번 고민해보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책에서 이야기하는 내용에 대해서 여러 부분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책은 연초에 신년 독서 계획의 영상에 어떤 분께서 댓글로 리뷰를 요청하셨기 때문에 읽어본 책입니다. 그런데 아주 색다르고 좋았습니다. 제가 그동안 많이 읽었던 기독교 서적들과 결이 달라서 아주 새롭게 느껴지더라고요. 이런 비슷한 책들을 더 추천해 주시면 더 읽어보고 싶은 생각이 드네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성경을 바탕으로 소설가가 쓴 소설을 여러분도 한번 읽어보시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오세요.